Q3 40 TFSI 가솔린 모델이고요. 이 Q3 같은 경우에도 24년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 보시는 모델도 24년식이고요. 이거는 이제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좀 옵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범퍼 하단 부분이라든가 S라인 패키지가 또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하거든요. 보시면 휠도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서 좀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흰색의 베이지 시트입니다. 보시면 베이지 시트가 굉장히 또 이쁘거든요. 이쁘기도 하고 Q3 소형 SUV 모델이지만 가죽 시트 자체도 마감이 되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가죽 자체 마감이 되게 좋죠, 질이. 요것도 되게 좋고, 그리고 보시면은 아우디 welcome light도 들어가 있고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되게 실내 정숙성도 좋고, 그리고 40 TFSI 엔진이라서 되게 펀치력도 좋습니다. 가속력도 좋고, 아우디가 당연히 디젤이 또 유명하긴 하지만 뭐 콰트로라든가 그래도 요 가솔린 타시는 게 낫죠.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되게 실내가 되게 고급스럽죠. 보시면은 이런 인터페이스도 이제 신형 뭐 A6에 들어가는 뭐 그런 인터페이스 같은 느낌도 나고, 보시면 온도 조절 다이얼이라든가 이런 뭐 공조장치 다이얼 조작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다이얼 조절할 때 그리고 열선 시트랑 휴대폰 무선 충전, 그리고 전방 주차 센서, 이렇게 자동 주차 버튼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Idle stop and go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우디 로고에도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네요. 아, 요거는 긴가민가 했는데 진짜로 불빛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불빛이 들어오는 거고, 요 사이드 scuff에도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고요. 뒷좌석에도 마찬가지로 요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2열에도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2열에는 저 통풍 시트랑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그리고 12V 충전 소켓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실내가 이제 베이지랑 블랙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좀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Q3임에도 불구하고 엔트리 모델임에도 굉장히 많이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넓고요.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좀 다채롭게 다양하게, 아니 조금 더 여유롭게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페이크기는 하지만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고요. 디퓨저라든가 이런 머플러 형상의 뒷범퍼가 굉장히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차는 작지만 이렇게 볼륨감이 또 있기 때문에 이 Q3만의 또 매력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Q3도 바로 출고되니까요. 전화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 차는 뭐 너무너무 이쁘고 흰색에 이제 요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 복합 연비도 10km가 나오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또 좋고요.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서 이제 뭐 이런 뒷범퍼 에어댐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 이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뭐 이런 펜더 라인 앞에도 이렇게 에어댐이 딱 들어있기 때문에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콰트로네요. 4륜구동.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굉장히 또 매력적입니다.